선불폰 무제한 요금제 및 주의점. 선불폰이 인기 있는 이유는 무제한 요금제임에도 알뜰폰이라서 통신 3사 SKT, KT, LG 대비 가격이 착한 면모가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유뿐 아니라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된다는 점에서도 메리트가 확실하다. 오늘은 선불폰 무제한 요금제 개통 방법 및 주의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한다. 1. 선불폰 장점과 메리트. 돈을 먼저 내는 선납부 방식의 이동통신 서비스를 선불폰이라고 한다. 요즘 들어 인기가 상당해지고 있는데 이유는 선불폰이 갖고 있는 장점과 메리트 덕분이다. 장점과 메리트. 통신 연체 미납 신불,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 가능. 간편한 개통 절차. 자급제폰, 중고단말기, 정지폰 이용 가능. 가격이 착한 가성비 요금제. 2. 무제한 요금제 종류 주의점. 엔텔레콤은 KT망과 LG망을 서비스하는데 망의 특징이 다르다. 참고로 요금제 제공량은 비슷하니 특징에 따라서 선택하면 되겠다. LG망 요금제에 따라 매월 50분의 부가유료 통화 제공. 추천 플랜 기본 11만 2,100원 마이너스 인증용 수신 전용 396 10.3GB 39,600원 마이너스 싼 무제한 459 20.3GB 45,900원 마이너스 가성비 무제한 비디오 메일 5GB 85,900원 마이너스 빠른 데이터 위주. 주의사항. 제공된 LTE 속도를 모두 소진하고 나면 어느 정도의 속도로 무제한이 이어지는지를 잘 봐야 된다. 이 속도가 만약 1Mbps 수준이라면 상당한 인내심을 필요로 하는 속도이다. 다행히 엔텔레콤은 3Mbps 또는 5Mbps 속도로 유튜브 고화질 시청도 끊김없이 볼 정도이다. 3. 호환 가능한 유심칩. K망과 L망 중 어느 것으로 할지에 따라 구매처와 구입 모델이 다르다. K망, 구매처 편의점 이마트24 GS25 CU, 모델 바로 유심 NFC, 가격 8,800원. L망, 구매처 편의점 이마트24 스토리웨이, 모델 모두 유심 원칩 NFC, 가격 8,800원. 유심에 탑재되어 있는 NFC 기능은 전자결제 또는 교통 CARD로서의 기능을 하니 참 편리하다.